세아! 세아!
자, 첫 번째 게임 어떤 게임이냐? 따단 출석부 게임! 우! 출석부 게임 어떤 게임인지 다 아시죠, 여러분?
알아요.
네.
저희 막 즐겨하는 거잖아요.
여러분은 아시나요? 여러분들
네, 여기 보시면
설명이 나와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가볼게요. 갈게요. 준비됐어요?
네. 누구부터 하는 거야?
이거 출석부 이거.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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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사나야!
연습 게임이잖아요, 이거. 그렇죠?
하나를 가르친 거 아니야?
네 하고 나서 바로 다른 사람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내 이름 불리면은 그거 네야.
네.
네 해야 돼.
네 해야 돼. 그럼 박자가 어떻게 돼요? 뭐 사나야, 네, 누구야 이렇게.
이 박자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다시 하는 거야?
다시 해보자.
다시 연습, 연습.
이번에 연습 게임.
이것도 연습?
어.
그냥 하자.
그래, 그냥 해?
어, 그냥 하자.
오케이, 그냥 해자.
그럼 이거 마이너스 1점 된 거예요?
아니, 이거 연습 게임 해주자.
어, 그럼 우리 팀도 한 번 틀리면 연습 게임.
그럼 우리 팀도.
시작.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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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쭈이야!
네! 사나 언니! 네!
아, 우리 팀 안 하기로 했는데 당황해서. 탈락!
사마귀.
귀여운데? 같아.
진짜 언니랑.
잘 어울리는데?
근데 진짜
괜찮은데? 귀여운데?
귀여워.
그래, 고맙다.
사막인가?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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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정연아!
네! 모모야! 네!
내가 틀린 거야. 나연 언니가 틀렸어.
안녕.
안 돼, 안 돼, 안 돼.
게임.
나 완전 집중할 거야.
시작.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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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미나야!
네. 모모야. 네. 미나야. 네. 지효야.
지효입니다.
한 번도 안 불렸어.
우와, 우와, 안 돼. 나 혼자 나.
시작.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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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다현아!
네. 주희야.
네! 세아!
세영아! 야, 세영이가 누구야?
여기로 공격해야 돼.
외국인이잖아요.
세영이 누구야?
채영이 아니야? 나 완전 알아들었어. 외국인이랑 쓰지 마봐.
근데 나도 채영이라고
외국인이라고 그랬지.
아니야,
들었어.
어.
사나라고 그냥 발음이.
아, 나 알 것 같아.
발음이 맞았는데 그 바람이 새서 그래.
그래.
발음이 세영아.
찌 교정하는 중 아니야 지금? 그치? 찌 교정 중이에요.
미안해, 완전 새로 들렸어.
아니야. 다시 돌려봐요.
세영아.
야, 얘네 정연아, 얘네 하자. 우리 동맹?
동맹, 오케이.
동맹?
Go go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시작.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채영아!
네, 정연 언니.
네, 다현아!
네, 지우 언니.
네! 아, 헷갈렸어, 순간.
나한테 안 왔어, 다행.
아, 잘한다. 야, 여기 잘한다.
잘한다.
누가 시작하는 거야?
너가 시작해.
오케이, 오케이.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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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채영아.
네, 다현 언니.
네, 채영아.
네, 지영아.
못해. 아니, 못해. 할 수가 없잖아.
아니, 여기 지목하면 정연아 하면 되잖아.
아니, 왜 이렇게 느려요?
그러네.
그니까.
다 여기만 보고 하니까 정연아를 못하는 거잖아.
아, 맞아.
근데 정연아 하면 되는데. 너무 느리지 않냐? 다시 출석부. 다현이부터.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채영아.
네. 정연 언니. 네. 다현아. 네. 팀이 너무 많아도 문제네.
탈락, 탈락.
네.
어쨌든 저희가 사과를 가져가는 거죠.
맞아.
사과 얻었어요.
사과 같은 내 얼굴.
세영아 좋겠다.